Go.
The nightingale then expanded her wings. She sailed through the air once more. She landed next to the sundial. There was a rose bush next to it. Can you please give me a red rose? I'll sing you the most beautiful song. However, the rose bush said, I cannot, for my roses are yellow as the sun. Why don't you ask my brother? He's growing under the young man's window. I'm sure he can help you. One more time, the nightingale lifted her wings and flew through the air. She landed in front of the rose tree growing under the young man's window. 나이팅게일은 한 번 더 공중을 날았다. 그녀는 해시계 앞에 내려앉았다. 그곳에는 장미나무가 한 그루 있었다. 네가 나한테 빨간 장미를 줄 수 있겠니? 내가 너한테 가장 아름다운 노래를 불러줄게. 하지만 장미나무가 말했다. 난 그럴 수 없어. 왜냐하면 내 장미는 태양처럼 노랗거든. 왜 우리 형한테 물어보는 게 어때? 그는 젊은 남자의 창문 밑에서 자라고 있어. 그는 분명히 널 도와줄 거야. 다시 한 번 더 나이팅게일은 날개를 펴고 날아올랐다. 나이팅게일은 젊은 남자의 창문 밑에서 자라고 있던 장미나무 앞에 내려앉았다. 난 빨간 장미가 필요해. 네가 나한테 그걸 준다면 난 너에게 어떤 노래든지 다 불러줄게. 그녀가 장미나무에게 말했다. 내 장미는 노래, 하지만 겨울이 아주 혹독했기 때문에 나는 그것을 너에게 줄 수가 없어.
내 잎은 얼음 같았고 서리가 내 꽃들을 다 죽여버렸어. 이 해는 빨간 장미가 피지 않을 거야. 그가 나이팅게일에게 말했다. 하지만 그게 오직 내가 원하는 건데? 다른 방법은 없어? 그녀가 말했다. 있어. 하지만 그건 매우 무서워. 나이팅게일이 말했다. 아무것도 나를 두렵게 할 순 없어. 나에게 얘기해줘. 빨간 장미를 만드는 방법은 아주 무서워. 너는 달빛 아래서 노래해야 해. 넌 내 피로 그것을 물들여야 해. 장미나무가 말했다. 그리고 동시에 너는 가장 달콤한 노래들을 불러야 돼. 장미나무가 덧붙여 말했다. 그게 단 한 송이 빨간 장미를 위해 치러야 할 가장 큰 대가지. 난 내 삶을 소중히 여겨. 그녀가 장미나무에게 말했다. 나는 나무에서 노래 부르는 걸 아주 좋아해. 나는 하늘을 가로질러가는 태양의 여행을 아주 좋아해. 나는 아침에 상쾌한 공기와 들판의 화려한 꽃들을 아주 좋아해. 사랑 없는 삶이 무슨 의미라? 한 마리 새 심장의 가치는 인간의 그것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야. 나이팅게일은 그녀의 날개를 펴서 다시 날아올랐다. 그녀는 정원으로 갔다. 그녀는 그 젊은 남자가 보였다. 그는 아직도 풀 위에 누워 있었다. 그의 눈에서는 아직도 눈물이 떨어지고 있었다. 그녀는 그녀의 참나무에 앉아서 노래했다. 더 이상 울지 말아요. 빨간 장미가 곧 당신 것이 될 거예요. 하지만 한 가지만 말할게요. 아니, 한 가지만 부탁할게요.
깊게 사랑하세요. 끝. 사랑보다 더 위대한 것은 없어요.
자, 줘. 주세요.
우와.
단어 치는 거야?
여기다요? 뜻은 이 밑에다요?
응.
이렇게.
Tear. Stretch.
아, 이거 철자를 줘야 돼.
Stretch. Stretch.
이번에.
Ask for.
What?
Ask for. Ask for. 뜻은 부탁하다, 요구하다. Value. Value. 소중히 하다.
같이 아닌가요?
가치. 가치.
같이 쓴 건데?
가치. Sweet. Jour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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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lorful. Colorful.
아니. 됐다.
뜻은
아니다.
add.
Add,
아, 아, 어, 어. 그죠? 덧붙이다.
price, without, without, compared to, compared to,
응?
compare. 아, 그냥 치면 돼. 계속해서. Paired, erd, 그리고 to.
응.
뭐뭐에 비교해. Sacrifice, sacrifice, sacrifice.
어, 어. 이거
Human, life, terrible, horrifying, horrifying,
그건 조금.
horrifying.
Terrifying.
선생님과 비슷해.
Terrifying.
Terrifying. 이것도 똑같은데?
오케이, 그쵸.
약간?
음.